도현아, 이제 다른 거 볼 거야, 우리. 음, 아직 삼 분 남았는데, 저때 우리 스트레이키즈 형아들 뮤직비디오 한번 본 적 있지?
응.
응, 그거 또 볼 거야, 우리.
어? 응.
응. 새롭게 뮤직비디오가 여섯 시 되면은 나온대. 근데 아직 오십팔 분이면은 몇 분 남았지?
한번 보여주세요.
스트레이키즈. 도현아, 아빠 다음 주에 이 형아들 직접 보러 갈 거야. 응. 엄마랑 아빠랑 보러 갈 건데 도현이는 못 봐. 도현이는 아직 어려서, 어려서 못 본대.
혼자 있어야 안 돼?
응, 혼자 있어야 되는데.
무서운데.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조금만.
어, 이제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다, 일 분. 일 분 남았어, 도현아. 응. 조용히 또 해줘, 이거 해줘. 스트레이키즈 화이팅 해줘. 스트레이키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줘.
네.
화이팅!
화이팅!
옳지. 야, 아니, 건방지 발로, 바, 바로 올린 거.
먼지 나와요. 먼지 나와요.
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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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됐다. 여섯 시 됐다. 도현아, 뮤직비디오 나왔다. 보자, 알았지?
오직 조용해.
응?
영.
더블낫. 응. 어, 좋아, 도현이 좋아하는 거 나온다. 뭐였어, 방금?
발, 발.
달 나왔지, 달. 응.
어지럽게 뒤엉킨 머릿속에 거미처럼 어디로 갈까 하는 질문이 된 상관없어.
뭘?
발길이 닿는 대로 어떤 곳이든 I run.
비트 좋지, 맞지?
느슨해진 신발끈을 다시 묶어 나와.
오, 이번 의상도 좋아.
Get up. 어디든 나는 갈 수 있어. Get up. 갈 길을 가지 모두 비켜. Get out. 어디로 가든 상관없고. 따따라라 따라라따. 그렸던 자세를 펴 어디든 걸어 여유를 느껴. 흙탕물 범벅 길도 비가 번쩍한 길로.
<laughs> 아니, 뭐 알고 일하는 거야?
결말을 만드는 감독 인생 명작소 꽉꽉 끈질기게.
우와, 돈 춤추는 거 봐. 도현아, 이 형아가 이- 잘생겼어? 아빠 잘생겼어? 아빠 잘생겼어?
아빠.
이건 편집해라.
<laughs>
안 맞는다.
Go go 어디로든 가라 Go go 가고 싶은 대로 따라라 따라라.
도안 지금 심각하다.
눈금 없는 땅에 싹디 없는
와, 이거 봐. 우와, 군무 봐, 군무.
상관없어 나는 방해 없는 나침반을 보며 go. 말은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렇지 난 백 중에 하나라도 백제도 욕심부려 모든 색을 칠해봤자 검은색만 남아.
어우.
Get up 어디든 나는 갈 수 있어. Get up 갈 길을 가든 모두 비켜. Get up 어디로 가든 신경 말고 따따라라 따라라.
다 따라! 다 따라!
어? 다 따라! 다 따라, 다 따라 이라지.
따야! 따!
<laughs>
다 따야!
다 따라. 뭐, 도현이, 도현이도 이렇게 춤출 수 있어. 못 춰? 너도 한번 해볼까, 나중에? 너 춤 잘 추잖아. 춤 잘 춘다, 맞지? 오, 형아도 봐. 근데 이제 진짜 땀이 좀 차니까 애들이 멋있어지네.
나 끝났네.
응, 끝났네. 박수! 다 박수! 이제, 음, 음악은 크게 들어야 돼서 지금 또 이어폰 꽂고 다시 또 들으려고 있-, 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땡 하자마자 유튜브, 유튜브 틀어가지고 봤는데 조회수가 벌써 뭐 한 사천, 육천 이렇게 됐더라고요. 육천 정도 됐으니까는 점점 이제, 어, 팬덤이 커지는 것 같아요. 커져서 뿌듯하네요. 우선 도윤이 도아도 한번 봤고, 이제 제가 자세히 음악은 무조건 자세히 들어야 돼서 이어폰 꽂고 다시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지럽게 뒤엉킨 머릿속에 고민처럼 어디로 갈까 하는 질문 이젠 상관없어. 발길이 닿는 대로 어떤 곳이든 I running. 느슨해진 신발끈을
이때까지 뮤직, 아, 이때까지가 아니죠. 최근 들어서 뮤직비디오 중에 제 개인적인 거지만 의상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들도 다 괜찮았긴 하지만은, 그리고 저는 되게 또 밝고 뭐 그런 음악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간 좀 다운된 톤이네요, 음악이. 저는 참고로 아이엠유 같은 노래 그런 거 좋아합니다. 뭐 예전이다 계속 들어봅시다.
다시 묶어 moving now. Get up. 어디든 나는 갈 수 있어. Get up. 갈 길을 가지 모두 비켜. Get out. 어디로 가든 신경 다 꺼. 따따라라 따라라따.
웅크렸던 자세를 펴 어디든 걸어 여유를 느껴. 흙탕물 범벅길도 삐까번쩍한 길로.
드라마틱함 틱하면 틱하고 척하면 척하는 결말을 만드는 감독. 인생 명작소 꽉꽉 끈질기게 더 꺼먹고 더블.
갈수록 표정도 좋아지고, 아, 뭐 물론 좋아, 뭐 제가 평가할 건 아니지만 갈수록 얘들 표정도 좋아, 너무 좋아지고 음악도 뭐 음악은 솔직히 처음부터 저는 괜찮았습니다. 괜찮았고 이번 더블낫도 괜찮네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또 대중적이지 않다는 거. 음, 물론 뭐 이렇게 제가 얘기하면 또 왜 대중적이지 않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실 건데, 이제 저도 이제 마흔이라서 <laughs> 대중적인 걸 잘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제 맡기라서 우선은 제가 음악을 엄청 좋아하지만은 그냥 음악을 그냥 뭐 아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또 뭐 막 흥얼거리는 이런 음악은 아니라서 또 뭐 제가 제이와이피 주식도 하는데 또 주식 게시판에는 또 뭐 이상한 소리 또 막 해놓게 하겠네요. 뭐 자작곡을 내지 마라. 음. 외부 작곡가를 뭐 초빙해서 아, 외부, 외부 작곡가가 곡을 써라. 음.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계속 스리라차가 계속, 계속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이 방향성을 틀어져 버리면은 이때까지 해온 게 있는데 갑자기 또 외부 작곡가가 와가지고 아 뭐 우리는 뭐, 뭐 후크송 그런 거, 아 저는 반대입니다. 다시 계속 들어볼게요.
Stray Kids. 어디로든 가난 Go go 내 맘대로 골라. Go go 어디로든 가난 Go go 가고 싶은 대로 따따라라 따라라따.
눈금 없는 다이 쌉디 없는 코인 어떤 면이 보인 때도 상관없어. 나는 방해 없는 나침반을 보며 go.
말은 그렇지 못하더라도 괜찮아 백 중에 하나라도.
야, 백지에다 욕심부려 모든 색을 칠해봤자 검은색만 남아.
Now I'm get up.
뭐?
어디든 나는 갈 수 있어. Get up. 갈 길을 가지 모두 비켜. Get up. 어디로 가든 신경 내꺼. 따따라라 따라라따. 한국만을 바라보고 왔던 내 시야는 넓어지고 많은 길로 눈을 돌려 여러 갈래 길로 나눠진 이곳을 보며 거진 동공 Go Record that record the rules. 아, 발이 막 타는 대로 라, 숨이 턱 끝까지 차올라 꽉꽉 끈질기게 더 먹고 더블 up. 더 먹고 더블 up. Stray Kids. 어디로든 가난 Go go 내 맘대로 골라. Go go 어디로든 가난 Go go 가고 싶은 대로 따따라라 따라라따.
아, 음.
멈추든 말든 에이 에이 너를 몰라고 에이 에이 몰랐든 말든 모두 다 내 맘대로.
<laughs> 좋아요. 니는 가수 될 얼굴은 아니다. 맞지? 맞지? 끝! 뭐 아직 풀 안무를 못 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개인적으로는 뭐 그 전에 안무, 그 전에 부작용 안무는 뭐 물론 멋있었죠. 멋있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애들 이렇게 동선 바꿀 때 이렇게 걸어가는 듯한 안무는 솔직히 좀 그랬습니다. 뭐 물론 제 생각입니다. 막, 막 욕하고 하지 마세요. 물론 음, 저는 그 잠시 뭐 일, 이 초 뭐 상관이지만 갑자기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톡톡톡톡 걸어가면서 동선을 바꾸는데 그냥 터벅터벅터벅 걸어가서 약간 좀 그랬어요. 더 훨씬 멋있게 이렇게 막 할 수도 있었는데 왜 그랬는지는 뭐 아, 안무가가 더 잘 알겠지만 이렇게 내년이면 마흔 된 아저씨가 봤을 때는 저 왜 저 걸어가지? 더 멋있게 갈 수도 있는데 좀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금 뮤직비디오에는 그런 모습은 뭐 볼 수가 없으니까는 음, 아무튼 스키즈가 잘 돼야 제 주식도 올라가고 지금 바닥치는 이 주식도 올라갈 거고, 또 뭐 주식을 떠나서 저는 얘들이 참 계속 성장해서 발전해 가는 모습 봐서 나름 뿌듯하고, 음, 그렇습니다. 애착이 가는 그룹이기 때문에 지금 유일하게, 유일하게 애착이 가는 애들이라서 계속 보고 친구들한테도 야, 이런 애들이 있다. 그럼 애들이 뭐 이제 사십이니까 올해 서른아홉이고 이제 내년에 사십이니까 얘들이 뭔데 뭐 그래 얘기는 하지만은 제 나름대로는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잘 돼가지고 더 성장하고, 물론 지금 뭐 해외 투어도 많이 하는데 아저씨가 돼가지고 올해 첫 콘서트는 못 가겠죠. 못 가는데 애들이 있어서. 근데 다음 주에 부산에 이렇게 행사가 오더라고요. 뭐 아시아 페스티벌인가 뭐 하여튼 뭐 거기 이제 뭐 스탠딩은 솔직히 힘들고 그래서 그냥 앉아서 보는 데서 표 구해놨습니다. 구해놨고, 어, 다음 주에 애들 직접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영상도 찍어가지고, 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이렇게 공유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빨리 해갖고 빨리 이제 저도 이제 밥 먹어야 되니까 밥도 안 먹고 지금 이, 짓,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밥도 안 먹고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빨리 편집해서 올릴게요.